자, 미적분 175번 문제풀이 들어갈게요. SN이 <laughs> 주어졌어요. 그러면은 AN 구하셔야죠. 그죠? 즉 AN은 n제곱 더하기 n 빼기 n-1의 제곱 빼기 n-1 이었던 거니까 2n 빼기 1, 앞에 거 요거 계산해 주시면 2n 빼기 1이고 뒤에 거 계산해 주시면 더하기 1, 2n. 그러네요. 예. 그래서 <laughs> an은 2n 나오게 되니까 얘 같은 경우는, 근데 이거 왜 여기서 왜 나와요? 등비급수도 아니고 왜 나와? 자, 그래서 얘 <laughs> 같은 경우는 2n이고 an은 2n이고 그 다음에 2 곱하기 2n, 그 다음에 2 곱하기 n 더하기 1이었던 거니까 2n 더하기 2다. 그죠? 그래서 4 묶어내고 n, n 더하기 1 요렇게 갈게요. 요렇게요. 즉 4분의 1에 이거 부분분수잖아요. 그래서 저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3분의 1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limit n을 갖다가 무한대로 부분합 구하셔가지고, 즉 요렇게 날려버리시고 n 무한대로 보내버리니까 4분의 1. 얘 왜 나왔어요? 이거 왜 어떻게 붙이지? 그냥 a 이게 뭐지? 아, 그래서 SN 일반식에서 이거는 급수하고는 수열인데, 그러니까 SN 일반식에서 AN을 갖다가 구해가지고 그 다음에 새 AN 어찌됐다. 에이, 참. 자, 갈게요. 그래서 얘도 그냥 보시면은, 근데 이거 봐봐요. 얘 무슨 수열이겠다? 등비 수열이겠다. 그죠? 그 다음에 그러면은 얘 등비 수열에 뭐만 모은 거다? 홀수에만 모은 거다. 그러면 등비급수 그렇게 가자. 그죠? 그래서 요거는 쉽겠다. SN은 그래서 요게 1 빼기 3분의 1에, 아이씨, 잘못된 선택을 했나? 그래서 S1을 갖다가 구해주시면은요, 1 넣었으니까 3분의 2, 6이니까 얼마? 4고요. 그 다음에 S2 같은 경우는 2 넣어준 거니까 9분의 1, 9분의 8, 즉 9분의 8에다가 곱하기 6이니까 3, 2, 3, 3, 3분의 얼마? 16. 즉 요거 빼기 요거 해주시면은 3분의 12 빼준 거니까 그죠? 3분의 12 빼준 거니까 3분의 4. 즉 A1은 4고요. A2는 얼마다? 3분의 4다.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. 아, 그럼 이 수열 자체가 등비수열, 즉 공비가 얼마? 3분의 1이다 나오게 되는 거고, 초항은 4였고 그러면은 홀수항 애들만 모은 거니까 9분의 1이 공비인 거잖아요. 그죠? 즉 1-9분의 1분의 얼마? 4. 그래서 9분의 8분의 4였던 거니까 8분의 4, 9, 2분의 9? 예, 요렇게요. 그리고 뭐 AN 일반 한 구하셔도 돼요. 자, 이거를 갖다가 만족시킨답니다. A 그래서 2, 4, 6, 8 짝수항의 합들의 값을 갖다가 구하래요. 이거 장난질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그래도 갑시다. 그래서 어찌됐든 SN 일반식이 주어졌으니까 AN 일반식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즉 AN은 6배의 SN 빼기 5였던 거고요. AN-1은 6배의 S의 n-1 빼기 5였던 거거든요. 모든 n에 대해서 이렇게 만족시킨다라고 했으니까, 즉 빼기 해주시면은 AN 빼기 AN-1은 6배의 얘는 그냥 날라가고요. 6배의 SN 빼기 SN-1, 즉 AN 나오게 된다. 그러면은 넘어와 주시고, 그래서 AN은 마이너스 5분의 1에 AN-1 요렇게 나오게 되네. 되셨어요? 아, 그러면 얘는 뭐다? 공비가 마이너스 5분의 1인 등비수열이 되게 되는 거예요. 초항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A1 찾아주시면은 1, 1 넘어가 주시면은 A1 n 대신에 여기 식에다가 1 넣어주시면은 A1은 얼마다? 1이다. 즉 1 더하기 5분의 1분의 1, 즉 5분의 6분의 1, 6분의 5가 답이, 예. 큰일 날 뻔. 예, 그래서 A1은 1이었던 거고요. 공비가 5분의 1, 2였던 놈인데 그런 놈들의 짝수항들을 갖다가 또 다 더하라네. 그러면은 A2는 마이너스 5분의 2고요. 그죠? 2였던 거고요. 그 다음에 공비는 25분의 1이 되게 될 거다. 그죠? 예, 그래서 1 마이너스, 즉 25분의 24, 25분의 24 분의 마이너스 5분의 2였던 거니까, 5요. 그죠? 그래서 24분의 10, 그래서 12분의 5 마이너스가 또 없네요.
잠시만요. A2 미친놈이네. A2는 A1이 1이었잖아요. A2는 5분의 1, 마이너스 5분의 1, 1, 1. 예, 죄송합니다. 예, 마이너스 5분의 1. 그래서 여기 5분의 1, 즉 여기에도 10이 아니라 5. 그래서 마이너스 24분의 5에서 그냥 마무리 되네요. 죄송합니다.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